안녕하세요, 사오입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다들 집에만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최근 개학이 늦어지면서 집에서 공부해야 할 이유가 많아지게 되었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집에서 공부할 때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 뇌과학의 관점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기 전에 집에서 공부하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려운지 반드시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 뇌의 독특한 특징 때문입니다. 우리 뇌는 확실히 구별되어 있는 것을 좋아하고 복잡한 것에 대해 상당히 피로를 느끼는데요. 다시 말해 집은 쉬는 공간이자 잠을 자는 휴식 공간으로 뇌에게 지금까지 인식되어 있었지만 이젠 집에서도 공부하게 되었으므로 뇌는 혼란스럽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까지 집은 쉬거나 휴식하는 심플한 공간이었는데 이젠 일과 공부도 병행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우린 집에서도 공부할 수 있게 확실한 구별이 필요한데요. 공부하는 상황과 휴식하는 상황을 구별해줄 특별한 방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럼 내가 혼란스럽지 않고 또 피로하지 않게 집에서도 공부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집에서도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방법 첫 번째, 일상복과 외출복을 입고 공부하라입니다. 일단 집은 너무 편하다는 게 장점이자 문제인데요. 집에서 공부한다고 하면 헐렁한 옷같이 편한 옷을 입고 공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편한 옷은 두 가지 문제를 야기시키는데요. 먼저 편한 옷으로 인한 정신적 또는 몸의 근긴장도가 낮아진다는 겁니다. 우리 뇌는 자극 또는 스트레스에 의해 각성 수준이 달라지게 됩니다. 지금 보이는 여키스 도슨의 법칙에서 자극으로 인한 적당한 불편함은 내 각성 수준을 높여주고 그로 인해 수행 능력과 집중력을 향상시켜준다고 했죠. 그러나 너무 편한 복장으로 공부에 임하게 되면 앞에서 말한 불편함이 사라지게 되고 우리 뇌의 각성 수준은 많이 낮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한마디로 축 늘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편한 옷차림의 또 다른 문제는 그 복장으로 인해 여전히 집에서 쉬고 있다고 느껴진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우리 두뇌가 집에서도 공부할 수 있다는 구별과 단서를 전혀 찾을 수 없다는 것이죠. 이와 반대로 일상복이나 외출복으로 갈아입는다면 집에서 쉬는 것과 공부가 구별이 된다는 겁니다. 이처럼 일상복과 외출복은 집에서도 일이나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우리 두뇌에게 단서를 제공하고, 그리고 편한 복장은 집에서 휴식이란 단서를 제공해 공부와 휴식을 구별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이죠. 집에서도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방법 두 번째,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전부터 집에서 공부를 오랫동안 해왔고 자기주도 학습이 좋은 수험생이라면 구체적인 지시가 없어도 집에서도 공부를 잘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수험생들에겐 집에서 공부하기란 너무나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수험생들을 위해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이 있으면 어디에서도 공부를 잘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해서 만든 것이 제 채널에 있는 타이머 공부법 영상입니다. 사오티비의 구독자분이라면 한 번쯤은 사용해 봤을 텐데요. 공부를 시작하는 처음부터 쉬는 시간까지 모든 시간을 구체적으로 설정해 놓았고 실행하는 그 순간부터 그대로 따라가게 만들어 놓았죠. 심지어 쉬는 시간도 시간을 설정해서 공부에 이탈되는 것을 최대한 방지했는데요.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설정한 이유는 내가 공부 시간을 구별할 수 있는 단서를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이 타이머를 사용하는 시간만큼은 어떤 장소에서도 공부 시간이란 것을 내게 암시하기 위함이었죠. 만약 인터넷이 공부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한다면 지금 보는 것과 같은 시각적인 효과를 주는 타이머를 사용하는 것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런 타이머를 사용하신다면 굳이 인터넷에 접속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앞에서 말했듯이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공간인 집에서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은 혼란스러워하는 뇌에게 공부를 할 수 있는 길을 알려준다는 것입니다. 집에서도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방법 세 번째, 공부하기 전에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하라입니다. 집에서 공부를 하다가 갑자기 배가 고프거나 목이 마르면 우린 언제든지 거실로 나가 냉장고 문을 열어 아무거나 먹을 수 있는데요. 그러는 동안 지금까지 쌓아왔던 집중력과 앞에서 말한 구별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게다가 다시 공부에 집중하기까지 에너지가 많이 소비된다는 단점도 있죠. 이처럼 집에서 제대로 공부하고 싶다면 물을 미리 가져다 놓고 화장실도 미리 다녀와야 하듯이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모든 것을 준비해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제대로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화장실을 가면서 또 폰을 들고 나가 화장실에서 폰을 보는 순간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은 다 사라지게 될 것이고 또 이후의 공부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즉 그날의 공부는 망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편한 집에서 공부를 하더라도 공공도서관이나 독서실에서 공부하듯이 미리 모든 것을 챙겨서 공부를 시작하라는 겁니다. 집이니까 언제든지 물을 꺼낼 수도 있고 화장실을 사용해도 된다라는 안일한 생각은 우리 뇌에게도 영향을 미쳐 집에서의 휴식과 공부의 구별을 흐리게 만들죠. 그래서 집에서 공부할 땐 밖에서 공부하는 것처럼 반드시 미리 준비를 해야 끝까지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뇌를 피로하지 않게 하고 집에서도 공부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알아봤는데요. 이런 방법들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일어나자마자 바로 행동하기입니다. 사실 앞에 것들을 다 지킨다 하더라도 아침에 내 행동이 어떻냐에 따라 그 하루를 성실하게 또는 나태하게 보낼지 결정이 된다는 것인데요. 의지력이 강한 사람들은 첫 계획이 실패하더라도 다시 방향을 잡고 이후의 계획을 실천해 나가는 능력이 있지만 의지력이 약한 사람들은 하루의 첫 계획이 실패하는 순간 그 뒤도 다 실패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다이어트하는 사람이 점심에 맛있는 것을 먹고 이왕 맛있게 먹은 거 맘 놓게 저녁에 더 많이 먹어야지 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우린 반드시 부지런한 아침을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즉 그날의 성공은 일어나자마자 하는 첫 행동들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이죠. 이처럼 아침의 부지런함과 집에서도 공부할 수 있다는 구별과 단서를 우리 두뇌에게 제공한다면 집이라는 좋은 공부 장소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위기는 우리를 성장하게 만들어줄 좋은 기회일 뿐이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오를 더 좋은 영상을 만들게 합니다. 이상 사오였습니다.